10분입니다. KBS.
계명산의 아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 장혜진입니다. 충북 테크노파크 차기 원장 선임 절차가 본격화됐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 공모인데요. 앞서 이루어진 공모 과정에서 청탁금지법 위반 의혹이 불거진 신규식 원장 후보자가 자진 사퇴하며 인사검증 실패라는 비판을 받았죠. 또 오원근 전 원장 임명 과정에서도 인사청문회를 거치지 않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의 임용 승인이 이루어져 도의회 패싱 논란을 빚기도 했는데요. 연이은 인사검증 논란 속에 충북 테크노파크 차기 원장 재공모에는 모두 13명이 원서를 냈고 서류 전형과 면접, 공개 검증과 인사청문회까지 오는 9월쯤 임명이 이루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의혹과 논란이 없이 공정하고 투명하게 차기 원장 선임 과정이 진행되길 기대해 봅니다. 6월 24일 화요일 계명산의 아침. 네, 오늘 낱말로 푸는 경제에서는 3000P 시대에 대해서 얘기 나누고요. 사람과 현장에서는 음성군의 자연숲 힐링 명상 지도자 양성과정 운영 소식 전해드립니다. 공정사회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의 날씨부터 알아보죠. 청주기상지청 이은재 예보관 연결합니다.
네, 오늘과 내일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정체전선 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차차 흐려지겠으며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20에서 60mm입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28도에서 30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리고 밤까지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9도에서 21도, 낮 최고기온은 24도에서 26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가시거리가 짧아져 도로가 미끄럽겠으니 교통안전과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충주 현재 기온은 23.8도, 습도는 70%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새 아침을 여는 길라잡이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을 듣고 계십니다.
매주 화요일 어렵게 느껴지는 경제 뉴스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고 있죠. 낱말로 푸는 경제, 머니투데이 방송 박소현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낱말은 3000P 시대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주식시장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코스피가 고공행진을 이어간 끝에 결국 이 3000포인트라는 고지를 뚫어냈습니다. 이게 3년 반 만에 보는 숫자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그날 오전에 코스피가 3,000선을 돌파했는데 상승폭을 계속 키워나가더니 3,020선도 뚫어내면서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피가 3,000포인트대를 기록한 건 2021년 1월이 사상 최초였고 마지막이 2022년 1월이었습니다. 이로써 코스피는 약 3년 반 만에 2000포인트 시대를 넘어서서 3000 시대에 재진입하게 된 건데요. 코스피의 역사를 간단히 좀 살펴볼까요? 1983년 1월에 코스피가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1989년도 3월에 처음으로 1000포인트를 넘어섰고요. 2007년이 되면서 비로소 2000선에 도달했습니다. 그 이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계속 키워지면서 2008년도 때 다시 코스피가 1000 아래로 밀려났었고요. 2010년 이후로도 약 5년간에 걸쳐서 한 1800포인트에서 2200포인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거듭했습니다. 그 이후 2017년에 들어 세계 경기 반도체 호황과 함께 코스피가 2500을 넘어섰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도 역경의 시간은 계속 견뎌야 했었죠. 미국 트럼프 일기 행정부가 주도했던 무역 분쟁으로 하락장이 시작됐고 2020년 3월에 코로나가 터져버리면서 1,500포인트대까지 밀려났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위기를 기회로 본 개인 투자자들의 이 동학개미 붐과 함께 세계 각국이 제로금리 정책을 펼치며 또 한번 이제 2021년에 1월에 3000P에 도달을 했고 그로부터 3년 반 만인 지금 다시 한번 3000포인트대로 지수가 올라서게 된 것입니다.
예. 그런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쟁은 현재 진행형이고요. 또 중동발 리스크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런데도 외국인 투자자는 국내 주식시장으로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다 하네요.
그렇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이 아무리 많이 밀려와도 큰 손이 들어오지 않으면 시장이 지속적으로 오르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지난 1분기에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의 한국 증시에 대한 러브콜은 꾸준합니다. 기업들의 실적이 수반되지 않으면 사실 외인들의 수급을 기대하기는 어려운데 지금은 이걸 따지는 상황이 아닙니다. 기업 펀더멘털도 분명 중요한데 이것보다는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서 밀어붙일 앞으로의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큰 상황인 거죠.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번 달 외국인의 코스피 시장 순매수 금액이 4조 8천억 원대가 넘어갔습니다. 외인들의 순매수세가 지난 4월 말 이후부터 시작이 됐는데 특히 6월 대선 직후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수 범위가 확대되면서 그들이 사고 있는 업종이 몇몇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그냥 전방위적으로 다양하게 확대가 되면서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는 분위기입니다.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이 뭔가 살펴봤더니 1위 종목이 SK하이닉스였습니다.
네.
반도체주의 경우 인공지능 3대 강국 진입을 목표로 세운 이재명 정부의 정책 수혜가 기대되는 데다가 하반기 메모리 가격 상승에 따른 업황 개선 전망이 힘을 실으면서 외국인들의 이 사자세가 계속 집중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궁금한 건 앞으로 거거든요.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공약인 상법 개정안이 만약 현실화된다면 이젠 3천이 문제가 아니라 더 높은 곳도 바라볼 수 있다는 기대가 또 상당히 커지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상법 개정안 얘기를 했었던 기억인데요. 이 정부가 역점을 두고 추진하는 코스피 5천 시대를 열기 위한 키는 바로 상법 개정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게 현실화되면 기업의 배당 성향이 늘어나고 이와 함께 한국 증시의 저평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가 해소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또 긴 시점으로 본다면 주식시장의 체질이 개선될 수 있다라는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는 거죠. 주요 증권사들은 코스피 예상 밴드를 일제히 상향 조정했습니다. 미국계 투자은행 JP모건은 상법 개정안이 통과될 경우 코스피가 앞으로 1년 내에 3,200포인트에 다가갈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요. JP모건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한국 시장 내 외국인 보유 비중이 약 30%로 이건 글로벌 금융위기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며 상법 개정이 의미 있는 변화를 불러올 거고 미국과의 관세 협상 성공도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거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지수가 더 높은 구간에 오른다고 하더라도 단기 과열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과 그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큰 그림에서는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긴 한데 많이 오른 종목에 대한 옥석 가리기는 당연히 필수인 상황이 됐고요. 또 시장에 들어온 돈이 다양한 업종으로 확대되고 있는 모습이라 그동안 긴 시간 동안 소외됐었던 섹터, 종목에 대한 관심도 필요하다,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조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주식시장이 뜨거워질 때 꼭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B2인데요. 이번에도 신용융자 잔고가 급증하는 상황인가요?
네, 빚을 내서 주식에 투자하는 걸 빚투라고 부르죠. 코스피가 3년 6개월 만에 3,000선을 뚫어내면서 신용거래 융자 잔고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이 신용거래 융자 잔고가 지난주 목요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19조 6천억 원이 넘어가면서 최근 한 주 사이에 7,500억 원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러한 경우 신용거래가 급증한 종목의 경우의 특징이 급락의 가능성이 크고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입니다.
예.
이 부분을 반드시 알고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낱말로 푸는 경제. 오늘은 3000P 시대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머니투데이 방송 박소현 기자였습니다. 사람과 현장 시간입니다. 유다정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음성군에서 자연을 기반으로 한 독특한 평생교육 과정이 운영 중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성군에서는 숲을 활용한 치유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자연숲 힐링 명상 지도자 양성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2025년 충청북도 평생교육 프로그램 공모사업에 선정된 숲과 함께 힐링 프로젝트의 중심 사업 중 하나인데요. 오는 11월까지 6개월여간 봉학골 산림욕장과 백야 목재문화체험장 등에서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가자들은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면서 강사로서의 역량을 기르고 수료 후에는 프리랜서 명상 지도자로 활동할 수 있는 자격도 주어지게 됩니다.
네, 교육을 넘어서 실질적인 자격 그리고 활동까지 연계된 프로그램이네요. 이 과정은 어떤 배경으로 추진되었나요?
네, 이번 과정은 음성군이 공모한 숲과 함께 힐링 프로젝트가 충청북도 평생교육 프로그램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충청북도 평생교육 프로그램 공모사업은 지역 현안 문제 해결과 지역 맞춤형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주제로 해마다 충북 11개 시군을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음성군은 숲의 치유적 효과에 대해 이해하고 명상 지도자 전문 인력 양성을 포함해 지역 강사와 주민을 대상으로 평생교육 역량 강화도 7월부터 5회 진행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 평생교육 프로그램 공모사업 음성군 담당자 임재영 평생교육사에게 자연숲 힐링 명상지도자 양성과정 어떻게 진행되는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음성군 자연숲 힐링 명상 지도자 양성과정은 2025년 충청북도 평생교육 프로그램 공모사업으로 6월부터 11월까지 강사 양성 과정 운영, 재능기부 봉사활동, 실습 강사활동 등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숲과 함께 힐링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중요한 인력 양성 과정입니다.
음성군 자연숲 힐링 명상 지도자 양성과정은 지역 주민들이 심신건강 증진을 위해 마중물 역할을 할 프로그램을 통해 미래의 명상 지도자를 양성하는 과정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자연을 바탕으로 명상의 기초부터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으며 지역 내 자연 환경을 활용한 치유와 힐링 프로그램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의 주요 목표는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지역 주민들이 자연 속에서 명상하는 방법을 습득하게 하는 것. 둘째, 명상 지도자로서의 역량을 갖추는 것. 셋째, 지역사회 내에서 자연숲 명상 프로그램을 확산시켜 정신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연과 인간이 조화롭게 상생하는 지역 커뮤니티를 조성하는 것을 숲과 함께 힐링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이 음성군의 멋진 자연 환경을 잘 활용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 수업 내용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네, 지난 1차시 수업을 살펴보면 봉화골 산림욕장에서 운영됐는데요. 숲을 바라보면서 마음 비움을 하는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머릿속에 많은 생각이 스치고 있을 때 나무와 새소리, 숲을 바라보거나 소리를 들으면서 몸을 이완시키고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들을 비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몸을 이완시키면서 천천히 걷고 숲의 에너지를 느끼면서 치유할 수 있는 실습을 진행해보고 숲의 효과나 숲을 통해서 치유할 수 있는 부분을 이론적인 수업을 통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실제 수강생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네, 수강생들은 대부분 숲에 관심이 많고 실제로 자연이 주는 치유 효과를 몸소 느껴본 분들인데요.
네.
그래서인지 수업 참여도도 매우 높고 특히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시기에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 위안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수강생들은 본인이 느꼈던 치유의 힘을 몸과 마음이 지친 주민들에게 나누고 싶다는 마음으로 수업을 수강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수강생들의 반응을 임재영 평생교육사에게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매주 금요일 오전 3시간씩 운영되는 명상과정은 현재 2차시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최근 스트레스와 우울증 등 정신건강 문제를 크게 대두되면서 자연을 활용한 치유법에 대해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음성군은 풍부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어 이를 활용한 자연숲 명상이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효과적이라는 인식을 갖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참여하신 학습자분들은 모두 숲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신청하여 참여하셨습니다. 숲의 치유의 힘을 미리 경험하고 알고 계셔서 몸과 마음의 안정을 위한 프로그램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체계적으로 배워 여러 가지 상황에서 정신적으로나 힘드신 주민들 마음 치유가 필요한 지역에 나눔할 수 있도록 열심히 배우고 익혀서 지역에 필요한 지도자가 되고 싶다고 소감을 전하시며 미래의 지도자로서 각오를 다지기도 하셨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수강생들은 어떤 방식으로 활동할 수 있나요?
네, 양성 과정을 수료한 후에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는데요. 이후에는 재능 기부 봉사활동으로 강의력을 다지고 프리랜서 강사인 명상 지도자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개인의 역량에 따라 기관과 학교 등의 지도자로 활동할 수도 있고 창업도 가능합니다. 벌써부터 학습자들은 단합된 마음으로 동아리를 결성하고 학습자료 정리 등을 하며 역량 강화에 애쓰고 있습니다. 끝으로 임재영 평생교육사가 전하는 말을 들어보시죠.
이번 과정에 참여하신 미래의 명상 지도자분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시거나 퇴직하신 분들이 함께 하시고 계셔서 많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음성군 평생학습관에서는 다양한 연령층과 계층별 맞춤 프로그램 개발과 지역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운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과정으로 궁극적으로는 음성군이 자연 친화적인 도시로서 여러 가지 자연 친화적인 문화 확산과 지역 관광과도 연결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숲을 통해 치유와 숲의 소중함을 전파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주민의 마음 챙김에 이바지하는 명상 지도자로서 활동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이번 과정을 협력해 주신 음성군 각 팀의 담당자님들께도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사람과 현장. 오늘은 음성군의 자연 숲힐링 명상 지도자 양성과정 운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유다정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상 보는 눈을 열어드립니다. 함께하는 이웃을 보여드립니다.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난 6월 23일 이재명 정부의 초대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김영훈 전 민주노총 위원장이 임명됐습니다. 노동조합의 깃발을 들었던 활동가가 노동정책을 총괄하는 정부 부처의 수장이 된 건 헌정사상 처음인데요. 오늘 공정사회에서는 김영훈 장관 임명의 상징성과 그가 짊어질 무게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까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노동인권센터 박성우 상임활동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김영훈 후보자 임명 왜 중요할까요?
네, 김 후보자는 민주노총 위원장을 역임한 대표적인 노동운동가입니다. 한전 비정규직 해고 문제, 비정규직 철폐투쟁, 산재 사망 대응, 최저임금 현실화 등 굵직한 노동 이슈의 중심에서 활동해온 인물이죠. 그런데 이 인물이 이제 정부의 노동정책을 총괄하는 자리에 오른 겁니다. 단순히 인선의 차원을 넘어 상징적인 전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상징적인 장면은 김 후보자가 장관 임명 당일 아침까지도 현장에서 노동조합 활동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김 장관은 금속노조 정치위원장으로서 임명 발표 전까지 조합원들과 함께 사측의 일반적 구조조정에 항의하고 교섭 요구를 준비하던 실무자였습니다. 또한 언론에 따르면 김 후보자는 임명 당일에도 현장을 지켰고 임명 당시 부산으로 향하는 서울행 ITX 새마을 열차를 직접 운행 중이어서 휴대폰을 차단해온 상태였기 때문에 뒤늦게 임명 소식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인사가 의미하는 건 분명합니다. 단순히 과거 운동권 출신이 아니라 노동의 언어와 감각을 지금 이 순간에도 체득하고 있는 인물이 노동부 장관이 됐다는 것입니다. 현장의 감수성과 정부 정책 사이의 간극을 줄일 수 있는 인사라는 점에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노동 이슈, 노동 현장에 있어서 굵직한 경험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김영훈 후보자의 이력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죠.
김 후보자는 대학 졸업 뒤 1992년 철도청에 입사해 철도기관사의 길을 걸었습니다. 2000년 철도노조 부산지부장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노동운동에 투신했고 2004년 철도노조 위원장을 거쳐 2010년에는 당시 최연소 나이로 민주노총 위원장을 지냈습니다. 이후 김 후보자는 2017년 정의당에 입당해 정계에 입문했고 2020년에는 정의당, 2024년에는 더불어민주연합 소속 비례대표 후보로 국회의원에 도전했다가 낙선했습니다. 김 후보자의 지명은 관료, 교수, 정치인 출신이 주로 맡아오던 고용노동부 장관의 현직 노동자이자 민주노총 위원장 출신을 임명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윤석열 정부 초대 노동부 장관인 김영주, 이정식 전 장관이나 김대중 정부 마지막 노동부 장관이었던 방용석 전 장관 역시 노조 출신이었지만 민주노총 출신은 없었습니다. 한편 성남시장 시절부터 이재명 대통령과 연이 있는 김 후보자는 지난 대선에선 이 대통령을 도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 후보자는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 시절 진행했던 공부 모임에서 노동 전문가로 함께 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 같은 인사를 두고 대통령실은 어떤 설명을 함께 내놨습니까?
대통령실은 이번 인사를 통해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인 노동 존중을 구체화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은 브리핑을 통해 김영훈 내정자는 철도 노동자로 노동운동을 시작했고 현재까지 기관사로 근무하고 계신 분이라며 전 정부의 노동탄압 기조를 혁파하고 노란봉투법 개정 등 일하는 사람의 권리를 강화하기 위한 적임자라고 판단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안전하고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산업 안정을 강화하기 위해서 정책 수립과 필요한 역할을 하실 분을 내정자로 모셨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다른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번 인사는 안전하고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고 산업 안정을 강화하기 위한 정책 수립에 핵심 역할을 맡을 수 있는 적임자를 내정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김 후보자는 장관 임명 직후 노동 존중이 말이 아닌 정책으로 구현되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노동계의 입장도 궁금한데요. 특히 민주노총 그리고 한국노총은 이번 인사를 좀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노동계는 이번 김영훈 장관 임명을 전례 없는 환영의 태도로 맞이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임명 직후 발표한 입장문에서 김 후보자는 노동 현장의 구조적 과제와 현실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인사라며 시대적 과제를 깊이 인식하고 노동자 권리를 보장하는 장관으로서 소임을 다해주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나아가 민주노총은 김 후보자를 통해 이재명 정부가 반드시 추진해야 할 과제로 노조법 2, 3조 개선 재추진, 특수고용 노동자의 노동상권 보장, 노정교섭의 제도화를 공식 요구했습니다. 단순히 장관 개인의 임명에 그치지 않고 본격적인 노정 대화를 요구하는 정치적 신호로 해석됩니다. 한국노총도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정책 협약을 체결했던 한국노총은 정의로운 전환을 위한 노동협약의 이행이 본격화될 수 있는 계기라고 평가하고 있으며 이미 가동 중인 전례 정책 협의체를 통해서 포괄임금제 폐지, 산재보험 확대, 임금 격차 해소 등 현안들을 지속적으로 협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예, 그러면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체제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는 사회적 대화의 복원입니다. 경사노위는 지난 정권 내내 민주노총의 불참으로 사실상 무력화되어 있는데요. 김 후보자가 민주노총의 신뢰를 회복하고 노사정 협의 구조를 실질적으로 작동시킬 수 있을지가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노동정책이 법안 제정이나 제도 설계에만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현장 실행 체계까지 갖춰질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포괄임금제 금지, 근로시간 단축, 산재 예방 강화 등이 법제화되더라도 노동부의 집행력과 감독 인력, 예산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무력해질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김영훈 장관 임명에 대한 상징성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를 좀 짚어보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김영훈 장관의 임명을 총평하신다면요?
김영훈 후보자는 임명 당일까지도 노동자 곁에 있었던 활동가입니다. 지금까지의 노동부 장관들과는 출발점부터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거리에서 손에 마이크를 쥐고 외치던 사람이, 그리고 직접 열차를 임명 당일까지도 운행했던 사람이 이제 정부 청사에서 법안을 설계하고 제도를 다듬는 자리에 앉게 된 겁니다.
그만큼 노동자들의 기대도 큰데요. 그런 기대만큼 부담 역시 막중합니다. 노동계의 요구를 대변하면서도 사용자 단체와 실질적 협상을 이끌어내야 하고 동시에 국민에게는 신뢰를 줄 수 있는 정책 추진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현장성과 정책 감각, 투쟁성과 조정 능력을 동시에 증명해야 하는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 그렇기에 이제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김 후보자가 누구보다 오래 함께한 일하는 사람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바꿀 수 있는 정책을 내놓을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정책을 사회적 합의로 완성시킬 수 있을지가 국민의 눈앞에 놓여 있습니다. 앞으로 김영훈 후보자가 노동부 장관으로서 보여줄 변화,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펼칠 새로운 노동정책의 방향을 함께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성노동인권센터 박성우 상임활동가와 함께했습니다. 네, 음성군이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한 자원순환의 날을 확대 운영합니다. 오는 11월까지 매월 셋째 주 목요일에 진행되며 개인 컵을 지참한 방문객에게 무료 음료를 제공하는데요. 올해 첫 자원순환의 날인 6월 26일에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음성읍 향기 담은 카페와 금왕읍의 향기 담은 카페 두 곳에서 동시에 운영될 예정입니다. 개인 컵을 지참하고 해당 카페를 방문하면 무료 음료를 받을 수 있고요. 매장별로 100잔씩 총 200잔의 음료가 선착순으로 제공되는데요. 이번 캠페인은 관내 참여 카페 4곳과 협업해서 추진되며 세부 일정 등 자세한 내용은 음성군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이나 음성군 청소위생과로 문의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계명산의 아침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장혜진이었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